네오오토 상황표 봅니다. 액면가 500원이고요. 재무표는 F등급인데 EVA 값이 0보다 작기 때문입니다. 이 표현은 사업소득으로 이자조차, 즉 금융비용도 감당하지 못할 때 나타나는 표현입니다. 지난 금요일 종가는 11,940원이었고요. 목표가는 14,328원, 손절선 11,582원, round figure 13,000원입니다. PNF 차트 상승 목표가 13,535원이었고요. 투자 의견은 없었습니다. 목표가를 따로 구하면 13,832원 제시드립니다. 봉차트부터 분석합니다. 캔들 차트 주월봉은 각각 상승이었고요. 기본 차트, 일봉 차트 상승입니다. 즉 캔들 차트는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표 1은 좀 다른데요. 캔들은 약세지만, 즉 캔들과 61이평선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MACD 기준선 0선을 보면 상승이고요. 일목균형표 앞구름은 양호입니다. 플러스죠. OBV 21이평선 선행평 1도 상승 신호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지표 1은 강보합 이상 상승이라고 보겠습니다. 추세 확인 보도록 합니다. 아일랜드 갭 상하 비율이 83대 17로 이건 매도 시그널을 봅니다. 거래량 두 개의 지표들을 볼 건데요. VII 증가했습니다. 즉 큰 손들이 많이 샀습니다. 거래량 늘었고 주가도 올랐습니다. 긍정적인 패턴이죠. 가격 지표 보시면 LRL, LRS 상승 매수이고요. 후행스팬, 선행스팬 2도 상승 시그널입니다. 그래서 가격 지표들은 매수 상승이 되겠습니다. 추세 지표 보시면 단기 추세는 OBV CCI 상승이고요. CO 91이평선 상승이고 DEMMFI 상승이고 MACD 61이평선 상승입니다. 즉 추세는 단기, 중기, 장기 모두 상승 시그널을 볼 수 있습니다. 매매 시그널 봅니다. 11, 22동 평균선 정배열 상승이고요. 전환선 기준선도 정배열 상승입니다. 즉 이평선 두 개는 상승 시그널을 볼 수 있습니다. 지표 두 번째입니다. 파라시스템 상승이고요. 이격도 상승이고 주요 지표 10개 중에 10개가 상승이라서 상승으로 봅니다. 지표 2는 상승으로 봅니다. 큰 차트 4개를 볼 건데요. 렌코, PNF, 이선전환도 역시기곡선 모두 매수 시그널을 볼 수 있습니다.
선행지표 보시면 피보 30분 봉은 상승이고 피보 30분 봉은 디마크 30분 봉은 급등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긍정적입니다. 신용잔고 보시면 잔고율 그리고 공여율은 각각 안정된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캔들 차트 상승이고요. 추세는 단기, 중기, 장기 상승 시그널을 볼 수 있습니다. 이동평균선 두 개는 정배열 상승 시그널을 일치하고 있고요. 가격 지표에서는 LR, LRS, 후행지표, 선행지표 2 모두 상승 시그널을 볼 수 있습니다. 거래량 지표에서는 외국인과 기관들이 많이 샀고 거래량은 늘었고 주가는 올랐습니다. 긍정적입니다. 지표1에서는 상승 시그널, 즉 최소한 강보합 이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큰 차트에서는 모두 매수 시그널 볼 수 있습니다. 자, 정리합니다. 기초분석 상승이고요. 추세 확인 상승이고 매매 시그널 A 상승이라서 상승 추세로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네오오토 상승입니다. 삼양식품 상황표입니다. 액면가는 5,000원짜리고요. 재무표는 AAA입니다. 그리고 지난 금요일 종가 19만 5,300원 나왔습니다. 그리고 목표가 23만 4,360원, 손절선 18만 9,441원, round figure 21만 2,000원이 되겠습니다. PNF 차트 약세 목표가입니다. 16만 7,921원 나와 있고요. 하지만 투자 의견이 있었는데 27만원 제시되고 있습니다. 목표가를 따로 구하면 25만 2,180원 나와 있습니다. 캔들 차트 보시면 주 월봉은 각각 반등이었고 기본 차트도 반등이었습니다. 즉 캔들 차트들은 반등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표 첫 번째 보시면 캔들 61입평선은 약세이고 일목균형표 앞구름도 의문으로 약세입니다. 하지만 MACD와 521입평선 선행지표 1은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표 원상으로는 보합 시그널을 볼 수 있습니다. 추세 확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일랜드 갭 상하 비율이 38대 61호, 이거는 매수 시그널로 봅니다. 거래량 지표 보겠습니다. VO 거래량 증가했죠. 그리고 VIR 외국인도 많이 샀습니다. 기관도 사고요. 다시 정리하면 외국인과 기관들이 많이 샀고 거래량은 늘었고 주가는 올랐습니다. 긍정적 패턴입니다. 가격 지표 보시면 LR, LRS 보합, 매수이고요. 후행스팬, 선행스팬 2는 약세입니다. 이거는 보합 정도 되겠습니다.
추세 지표 보시면 단기 추세 보합이고 중기 추세는 약세이지만 장기 추세는 보합 시그널입니다. 즉 단기, 중기, 장기 모두 약세 시그널은 아니고 약보합 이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보합 정도로 정리합니다. 매매 시그널 보겠습니다. 이동평균선 첫 번째 11, 20 이동평균선 정배열 상승이고요. 두 번째 이평선 전환선 기준선도 정배열 상승입니다. 긍정적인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지표 두 번째입니다. 파라시스템 상승이고 이격도 상승이고 주요 지표 10개 중에 7개가 상승입니다. 그래서 상승으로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큰 차트에서 보시면 렌코, PNF 이선전환도 여기서 역시의 구간까지 볼 건데요. 나머지는 다 상승이지만 PNF가 약세 매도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유는 PNF 차트가 렌코 차트가 조금 둔합니다. 그래서 렌코 차트는 매수가 나왔어도 PNF 차트는 아직까지 매도 시그널로 남아있는 거죠. 장이 전개되면 PNF 차트도 매수로 전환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아무튼 큰 차트에서는 렌코와 이선전환도는 매수이지만 PNF 차트와 역시계 곡선이 매도에 가까워서 여기서는 보합 시그널을 볼 수 있겠습니다. 선행지표 PNF 30분봉 급등을 했고요. 디마크 30분봉도 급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신용잔고율, 잔고율 공여율은 각각 안정된 시그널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정리합니다. 기초분석 상승이고요. 추세 확인 상승이고 매매 시그널 상승입니다. 그래서 삼양식품 전체적 흐름은 상승 추세에 있다 라고 하겠습니다. 삼양식품 상승입니다. 케이카 상황표 봅니다. 일단 액면가 500원이고요. 재무표는 B등급입니다. 지난 금요일 종가 13,920원이었고요. 목표가 16,704원, 손절선 13,502원, round figure 16,000원입니다. PNF 차트 상승 목표가 20,085원이고요. 투자 의견은 15,000원입니다. 목표가를 따로 구하면 17,263원 제시해드립니다. 봉차트, 캔들 차트는 주월봉이 각각 상승이고 기본 차트 상승이라서 상승으로 봅니다. 지표 첫 번째 캔들 차트 61평선 상승이고 MACD 기준선 0선도 상승입니다. 앞구름 양운이고요. OBBC 21이평선 슬램핑 상승입니다. 이거는 상승으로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지표 1은 상승세입니다. 다음 추세 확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일랜드 갭 상하 비율이 33대 67입니다. 이건 매수 시그널로 봅니다. 거래량 보겠는데요. BII 즉 큰 손들, 그러니까 외국인과 기관들이 많이 샀고 거래량은 늘었고 주가는 올랐습니다. 긍정적 패턴입니다. 가격 지표 봅니다. LR, LRS 매수고요. 후행시편, 선행시편 2 상승입니다. 가격 지표로 보겠습니다. 매수 상승입니다. 추세 확인 보시면 OBV CCI 상승이고요. 단기 상승이고 중기 CO 91이평선 추가 상승이 이렇게 보이고 장기 추세 DMMFI 그리고 MACD 61이평선 상승입니다. 즉 추세로는 상승세가 유력합니다. 매매 시그널 봅니다. 이평선 11, 21 이평선 정배열 상승이고요. 전환선 기준선도 정배열 상승 시그널 볼 수 있습니다. 지표 두 번째입니다. 파라시스템 상승이고요. 이격도 상승이고 주요 지표 10개 중에 10개가 상승이라서 상승으로 봅니다. 여기에서 파라시스템이라고 했는데 이게 뭐냐면 Parabolic SAR, ADX, DMI 3개의 지표를 한꺼번에 보는 그런 패턴입니다. 여기에서는 상승 시그널을 볼 수 있습니다. 큰 차트 보시면 렌코 차트, PNF 차트, 이선전환도 역시기곡선 모두 매수 시그널을 볼 수 있습니다. 선행 지표에서는 피보 30분봉 급등을 했고요. 리마크 30분봉도 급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신용잔고 보시면 잔고율과 공여율 모두 안정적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정리합니다. 기초분석 A 상승이고요. 추세 확인 A 상승이고 매매 시그널도 A 상승입니다. 그래서 전체 흐름은 강세 추세에 있다 라고 하겠습니다. 현대모비스 상황표 봅니다. 액면가 5,000원이고요. 재무표는 AAA 플러스입니다. 그리고 지난 금요일 종가 26만 9천원이었습니다. 목표가 32만 2,800원, 손절선 26만 930원, round figure 29만 2천원입니다. PNF 차트 상승 목표가 33만 5,153원이고요. 투자 의견은 33만원입니다. 목표가를 따로 구하면 32만 8,977원 제시해드립니다.
캔들 차트부터 보겠습니다. 주월봉 각각 상승이었고요. 기본 차트, 일봉 차트 상승입니다. 캔들 차트는 상승 시그널을 보겠습니다. 지표 첫 번째, 캔들 61 이평선 상승, MACD 기준선 0선 상승, 일목균형표 앞구름 양호이고요. OBB 21 이평선 선이평 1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추세 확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R&D 갭 상하 비율이 29대 71로 매수 시그널입니다. 거래량에서는 BII, 즉 큰 손들, 그러니까 외국인과 기관들이 많이 샀고요. 거래량은 늘었고 주가는 올랐습니다. 긍정적 패턴입니다. 가격 지표 보시면 LRL, LRS 매수 시그널 볼 수 있고요. 후행지표, 선행지표 2 상승 시그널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 지표에서는 매수 상승 볼 수 있습니다. 추세 지표를 보겠습니다. 단기 추세, 그리고 중기, 장기 모두 상승 시그널을 볼 수 있습니다. 추세는 상승입니다. 매매 시그널 보도록 하겠습니다. 10일, 20일 이동평균선 정배열 상승이고요. 두 번째 이평선, 전환선 기준선 정배열 상승입니다. 그래서 이평선은 정배열 상승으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지표 두 번째 봅니다. 파라시스템 상승이고요. 이격도 상승이고 주요 지표 10개 중에 10개가 상승이라서 상승으로 봅니다. 여기에서 파라시스템은 뭐냐면 Parabolic SAR, ADX, DMI 이 세 개를 합쳤을 때 파라시스템이라고 하는 지표들의 종합이 만들어집니다. 최근에 그 PDA 기법이라고 나와 있는데 저 검색해 보시면 찾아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큰 차트 봅니다. 렌코, PNF, 이선전환도, 역시계 곡선 모두 매수 시그널 볼 수 있습니다. 피보 30분 봉은 피보선 지지를 볼 수 있고 디마크 30분 봉에서는 중간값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신용잔고 보시면 잔고율에서 안정적, 공율에서 안정적입니다. 그래서 신용잔고는 안정적이라고 하겠습니다. 정리를 잠깐 하고 넘어갑니다. 캔들 차트는 상승이고 추세는 역시 단기, 중기, 장기 모두 상승 시그널을 볼 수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은 정배열 상승 시그널을 볼 수 있고요. 가격 지표에서는 매수 시그널, 즉 매수 상승 시그널을 볼 수 있습니다. 거래량에서는 외국인과 기관들이 많이 샀고 거래량은 늘었고 주가는 올랐습니다. 지표원에서는 상승 시그널을 볼 수 있고요. 큰 차트에서는 매수 시그널, 즉 일관된 매수 시그널을 볼 수 있습니다. 전체 흐름은 매수 시그널을 볼 수 있겠습니다. 정리합니다. 기초분석 A 상승, 그리고 추세 확인도 A 상승이고 매매 시그널은 그냥 상승입니다. 그래서 전체 흐름은 현대모비스 상승 추세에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S-Oil 상황표 봅니다. 액면가 2,500원이고요. 투자의견은 재무표는 A이고 지난 금요일 종가 79,300원입니다. 목표가 95,160원, 손절선 76,921원, round figure 87,000원입니다. 여기에서 목표가를 구하기 위해서 우선 PNF 차트 상승 목표가 104,894원이고요. 투자 의견은 93,000원입니다. 여기서 목표가를 따로 구하면 97,685원 제시해드립니다. 봉차트, 캔들 차트 보시면 주월봉은 각각 상승이고요. 기본 차트 상승입니다. 즉 일봉 차트 상승이라서 캔들 차트는 상승 시그널을 볼 수 있습니다. 기본 차트는 캔들 61이평선 상승을, MACD 기준선 0선 상승을, 일목균형표 앞구름 양운을, OBV 21이평선 선수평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서 지표 1은 상승세로 보겠습니다. 추세 확인 보도록 하시면 R&D 갭 상하 비율이 34대 66으로 매수 시그널을 볼 수 있습니다. 거래량 보시면 BII 즉 큰손들 외국인과 기관들이 많이 샀고 거래량은 늘었습니다. 그 주가는 올랐죠. 긍정적 패턴입니다. 가격 지표 보시면 LRL, LRS 매수 시그널이고요. 후행지표, 선행지표 2도 상승장 시그널입니다. 그래서 가격 지표는 매수 시그널을 봅니다. 추세 지표 보시면 OBV, CCI 상승이고요. 단기 상승이고 중기 지표인 CO 91이평선 상승입니다. 그리고 DEMMFI와 MACD 61이평선 즉 장기 추세 역시 상승이죠. 추세는 상승세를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매매 시그널 보시면 첫 번째 이평선 11, 21이평선 정배열 상승이고요. 두 번째 이평선 전환선 기준선 역시 정배열 상승입니다. 이평선은 정배열 상승으로 봅니다. 지표 두 번째 보시면 파라시스템 상승이고요. 이격도 상승이고 주요 지표 10개 중에 10개가 상승이라서 상승으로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파라시스템 또는 PDA 기법이라는 것은 Parabolics, ADX, DMI 이 세 가지 지표를 함께 보아서 융합해서 만든 그런 지표입니다. 찾아보시면 인터넷에 해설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올린 것도 하나가 있습니다. 큰 차트 보시면 렌코, PNF 이선전환도 상승 시그널을 볼 수 있고요. 역시곡선에서는 매수 전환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매수 시그널이니까 큰 차트에서는 매수세가 분명합니다. 선행지 보시면 피보 30분 봉은 1차 저항에서 저항을 받고 있고 또는 피보선에서 지지를 받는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디마크 30분 봉은 중간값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용잔고에서는 잔고율과 공여율이 안정적 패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잠깐 정리하고 넘어갑니다. 봉차트, 캔들 차트 상승이고요. 추세는 단기, 중기, 장기 모두 상승 시그널 볼 수 있습니다. 이평선에서는 정배열 상승 시그널 볼 수 있고요. 가격에서는 둘 다 매수 시그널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에서는 외국인과 기관들이 많이 샀고 거래량은 늘었고 주가는 올랐습니다. 지표원에서는 상승 시그널 볼 수 있고요. 큰 차트에서는 매수 시그널 일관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리합니다. 기초분석 A 상승이고요. 추세 확인도 A 상승인데 매매 시그널은 그냥 상승입니다. 그래서 S-Oil 상승 추세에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오늘은 네오오토, 삼양식품, 케이카, 현대모비스, S-Oil 5종목 분석했습니다. 분석한 이는 성공하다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